점점 뭔가 시간이 흐를수록 아득해진다고 해야 할까요? 뭐가 잘 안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취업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없어요. 네. 어? 어? 아침이 되었으니 모두 일어나시죠. 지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쇼츠 대본을 좀 열심히 썼어요. 제가 영상 편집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하고 나서 나에 대한 인지도가 없는데 어떻게 구매를 할까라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동안 해왔던 것들을 좀 썰로 풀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몇 가지 아이템을 이렇게 쇼츠로 풀려고 지금 대본을 쓰고 있어요. 근데 저는 보통 대본을 쓸 때 제가 기본적인 대본을 쓰고 챗지피티한테 좀 풀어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또 제 어감으로 해가지고 살짝 바꿔가지고 이게 한 사십 초에서 일 분 사이로 나올 수 있게끔 다섯 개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대본을 만들고 제가 오늘 사주팔자를 보기로 했거든요. 진짜 징글징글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전에 예약한 거고요. 한참 전에 예약을 해놓은 건데 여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좀 늦어졌어요. 이거 좀 오전에 쓰고 상담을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. 오늘은 월요일이고요. 오늘 살짝 지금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상세 페이지가 좀 부실하고 내용이 숙지가 될 수 없는 구조인 것 같아서 좀 오늘 바꾸려고 좀 바꿨거든요. 패션뷰티 유튜브 편집용 상세 페이지로 해가지고 스타일을 그리다. 제가 지금 상세 페이지 제작 중이어가지고 이거 좀 조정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초반 할인을 조금 할 거여가지고 다 만들고 내가 아 이거 좀 괜찮다 싶을 정도로 되면 가격 할인을 해서 여러분들이 합리적으로 접근하실 수 있게끔 좀 만들 생각이고, 이 밑에도 차근차근 바꿀 거예요. 이게 너무 웨딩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좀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글을 읽으셔야 되는데 그림만 읽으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가지고 그림을 좀 더 설득력 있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그 작업을 오늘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일을 하다가 이 카메라를 누가 고장냈어요. 제가 없는 사이에 누가 저걸 떨군 것 같아요. 그래서 저게 고장이 나서 오늘 저 카메라를 고치러 다녀와야 합니다. 제가 아는 지인이 챗지피티로 사주를 볼 수 있다고 제가 사주 중독이니까 물어보더라고요. 본 적 있냐고. 그래서 내가 어, 저 챗지피티 쓰는데 그거 잘 못, 못하던데요? 이랬어요. 그랬더니 그분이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가지고 지금 사주를 제가 우리 챗지피티 선생님한테 부탁드렸거든요. 이거 여덟 글자로 하는 게 있거든요. 저 이거 포스텔라에서 예전에 받은 건데 이 사진을 올리고 사주를 봐줄래? 이러면 사주를 이렇게 봐줘요. 나보고 자기 사업을 하거나 주도적으로 일을 하래. 그래서 내가 갑자기 너무 궁금해진 거죠. 그래서 내가 지금 퇴사했는데 직장을 올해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? 돈이 없으니까 취업을 해야 되잖아요? 그래서 물어봤더니 얘가 막 이걸 풀이를 해줘요. 그래서 제가 어, 나 사업자도 냈는데 사업운은 올해 있어? 이랬더니 막 그거에 대해서도 또 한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있으면 이거 한번 재미삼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주 생년월일 시까지만 해가지고 올렸었는데 생년월일 시까지만 했을 때는 잘 안 나왔었거든요. 근데 이거 여덟 자를 넣으니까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 이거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근데 일을 해야 되는데 하기가 싫어요. 그러면서 이 챗지피티가 저 크몽에도 올려놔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크몽에 올려야 되는데요. 너무 하기 싫고요. 아, 세상 왜 이렇게 해야 될 일은 많은데 하기가 싫은 걸까요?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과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이 나뉘는 것 같아요. 이 불편함과 귀찮음을 감수하는 사람은 성공하고 몇 차례 견디다 포기하는 사람들은 조금 어려운 길을 가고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. 그러면 해야겠죠. 근데 하기가 싫어요. 하기가 너무 싫어요. 어? 어? 협찬 문의가 왔어요. 오예. 저 협찬할게요. 여러분 예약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지금 이력서를 한 열 개 정도 넣었거든요. 근데 열람을 안 하시더라고요. 다들 오래된 글들밖에 안 남아있더라고요. 좀 채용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취업하기 전까지는 할 수 있는 데까지 많이 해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점점 뭔가 시간이 흐를수록 아득해진다고 해야 할까요? <laughs> 뭐가 잘 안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취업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없어요. 네. 오늘 아침부터 제가 이거를 새로 만들었어요. 스타일을 그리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뷰티 패션 유튜버를 많이 했었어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 패션 뷰티용으로 만든 챕터예요. 우리 브랜드랑 같이 엮어서 상품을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스타일드로우라고 이름을 명명했고 짧은 소개, 그리고 제 포트폴리오 살짝 넣었고 밑에 어떻게 진행되는지 진행 과정 적은 다음에 나머지 세부사항은 여기서 따로 작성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작성해가지고 지금 업로드를 했고 승인 대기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오늘 계속 이 작업을 했는데 다행히 좀 빨리 마무리가 됐습니다. 에버드로우 원문은 여기까지 하고 일단 편집을 해서 오늘 중으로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. 근데 제가 최근에 안 좋은 일이 있었어가지고 멘탈을 잡기가 참 쉽지 않았거든요. 제가 잠시 정체되어 있더라도 여러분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크몽 이렇게 올려서 크몽 잘 되면 또 여기에 대한 피드백 말씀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헤헤.